약간 망망대해를 걷는 기분이었습니다.
제가 어떤 배우가 돼야 될지 참 고민이 많았었는데요.
개인적인 일 때문에 좀 연기를 쉬게 됐었어요. 다시 한번 도전해보자 이 마음으로 지원하게 됐습니다.
체계적인 교육을 받고 나니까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지도 알게 됐고,
저분은 이렇게 연기했고 나는 어떻게 연기했지? 아, 이런 호흡을 쓰시는구나.
다른 사람들도 바라보고 좀 더 큰 그림들을 바라보다 보니까
저에 맞는 캐릭터를 찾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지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면 아픔 속에서 또 어떻게 보면 새 자리 돋아나는 그런 과정 속에 있지 않나. 이 K-팩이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역사입니다.
많은 생각들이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.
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제가 어떤 영향력을 가지는 배우가 될지 생각해 볼 수 있었고요.
본인의 모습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받아들여서 또 세상을 웃기고 울릴 수 있는 그런 가슴 따뜻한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
K-팩은 성장이 있는 곳입니다.
여러분도 K-팩에서
꿈을 이루세요.
K-팩!
K-팩!
K-팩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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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